한숨 푹 자고 일어난 뒤 방송을 켠 고준짜.
그래서 <clears throat> 꿈을 꿨는데 제가 매운 샐러드인데 그게 야채가 매운 거예요. 예. 매운 샐러드를 이제 딱 만들어서 뭐 뉴진스 분들께 드렸어요. 그래서 이제 뭐 뉴진스 분들이 그거 한 입씩 드시고 캘록캘록 그러셨지. 뭐 어쨌든 그런 꿈을 꿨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뉴진스 분들을 몰라요. 아, 일단 매운 거는 내가 아마 어제 매운 거 때문에 약간 속앓이를 좀 했다고 했잖아요. 왠지 그거랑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아. 왜 매운 음식이 꿈에 나왔을까 생각을 해보니까. 근데 뉴진스는 왜 나왔지? <laughs> 문제는 난 일단 뉴진스 인원수도 몇 명인지 모르는데 일단은 5명이 나왔고요. 게다가 저는 뉴진스 분들의 얼굴을 모르거든요. 솔직히 말해가지고. 근데 꿈에 나온 그 5명을 나는 뉴진스라고 부르고 있었어. 대체 뭐지? <laughs> 아, 심지어 이름도 알려줬는데? 아, 방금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때는 또 생생하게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는데. 근데 여기서 또 문제점이 뭔지 알아요? 저는 뉴진스 분들의 이름을 몰라요, 사실. 난 뉴진스 분들 이름을 몰라. 근데 꿈속에서 내가 이름을 모른다고 하니까 그분들이 나한테 이름을 알려줬어. 내가 꿈에서 만난 그분들은 뉴진스가 맞았을까?